모든 질병의 원인은 염증입니다. 급성 염증 반응은 우리 몸을 회복하기 위한 이로운 반응이지만 만성 염증은 서서히 몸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영양소 요법으로 만성 염증을 다스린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책은 통증과 염증을 동시에 잡는 송약사의 영양소요법, 지은이 송정숙, 발행 리더북스, 발행일 2023년 7월 3일입니다. 영양소요법으로 통증과 염증이 동시에 사라진다. 무배란성 월경과 빈혈 등에 시달리며 항상 피곤한 것이 당연한 듯 살아가던 송약사는 영양소를 공부하면서 통증과 염증이 생기는 이유와 그 해결책을 모색했고, 잘 낫지 않는 만성 통증과 염증은 영양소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으며 고순도 고함량 천연물 제제로 통증과 염증을 동시에 잡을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통증과 염증은 몸과 마음이 보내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이 책은 현대인들이 어떻게 만성염증과 통증을 다스려 각종 질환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지 약학자와 영양학자로서의 시각으로 잘 접근하고 있습니다. 35년 약사 경험과 노하우, 최신 학술이 어우러져 일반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건강 전문가인 약사나 의사, 한의사가 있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문 일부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이명증, 어지럼증, 이석증에 탁월한 헴철 플러스 전칠삼. 제가 운영하는 만수약국은 부산 영도구에 있고 고령층이 주 고객입니다. 약국을 방문하시는 어르신들의 얼굴을 살펴보면 대부분 혈 부족 상태인 분들이 많습니다. 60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대사 효소 중 40%가량이 없어집니다. 소화 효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음식을 먹어도 혈액을 잘 만들지 못합니다. 게다가 노인들은 치아가 성치 않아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육류 섭취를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식들이 드시라고 성화하여 고기 몇 점을 먹고 소화를 못 시켜서 며칠을 고생하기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복용하는 약 속에 함께 포함된 위장약들 때문에 먹은 음식으로 혈액을 만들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노인들은 혈액 부족에 시달립니다. 그러므로 뇌에 어떤 이상이 없더라도 어지럽고 기억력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혈액의 25%가 머리 쪽으로 가야 하는데 혈액이 부족하니 산소를 잘 날라주지 못해서 당연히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약국에 붙여놓은 거울을 함께 보면서 눈꺼풀을 젖혀보면 창백한 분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합성 철분은 위장장애와 변비가 따라오니 노인들이 드시기를 주저합니다. 제가 기운이 없고 혈색이 창백한 노인분들에게 헴철을 드시라고 권하면 며칠 드시고 나서 어떤 보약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얼마 전 체구가 아주 작은 70대 할머니께서 약국에 방문하여 아랫배에 힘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대화를 나눠보니 육류를 거의 안 드시고 혼자 사시다 보니 잘 챙겨 드시지 않아서 혈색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름 동안 헴철을 하루에 2번 드시고 이후에 한 포로 줄여서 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얼마 후 약국에 방문하신 할머니께서는 배에 힘이 없는 증상과 걸어가다가 힘이 없어서 쉬었다 가는 증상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분은 수개월째 헴철을 사러 약국에 오셨는데요. 이젠 얼굴이 제법 불그스름해지고 체력이 좋아지셨습니다. 혈액은 골수에서 만들어져 비장에서 파괴되기까지 약 4개월 정도 걸리므로 젊은 분들은 헴철을 4개월 동안 기본으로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노인분들은 흡수력이 약하고 혈 부족증도 심한 분이 많아서 최소한 6개월 정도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명증이나 현기증이 심한 분에게는 헴철과 함께 막힌 곳을 뚫어주는 최고의 혈액순환제인 전칠삼 액상제제를 같이 드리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몇 달 연달아서 복용하면 현기증도 낫고 훨씬 기운이 나면서 혈색이 화사해집니다. 귀로 가는 혈관은 매우 좁아서 적혈구의 크기보다 더 좁게 생겼습니다. 적혈구가 건강해야 변형하여 좁은 혈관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적혈구의 모양은 갖추었으나 기능이 떨어지는 적혈구는 구부러지거나 접혀서 좁은 혈관 안으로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귀 쪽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있거나 건강한 혈액이 충분하지 않으면 현기증이나 이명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석증에 걸리면 천장이 빙글빙글 돌면서 어지럽습니다. 이석이 움직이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달팽이관을 꽉 조여주지 못하므로 이석이 움직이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원인은 체력과 면역력이 저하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석증, 이명증, 현기증에는 전칠삼 사포닌과 헴철을 며칠 복용하기만 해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몇 달 연달아 드시고는 전체적인 체력까지 회복되는 분들이 허다합니다.
한방의 개념으로 이석증이나 이명증을 살펴보면 신은 귀로 개규하니 신허증이 귀 쪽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육미지황탕을 함께 복용하거나 부신 영양소를 같이 먹어주면 체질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영양소가 될 것입니다. 헴철은 낱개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발표를 앞둔 딸이 감기가 도통 안 낫는다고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감기약과 함께 헴철 세포를 같이 먹게 하라고 드렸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가 오셔서 딸이 발표도 너무 잘했고 어쩜 감기가 뚝 떨어지냐고 하면서 한 달분을 사가신 적이 있습니다. 약국 단골 할머니 한 분은 손자들이 감기만 걸렸다 하면 헴철 몇 포를 사가시는데 이것만 먹이면 감기 뚝이라고 하십니다. 감기약이 약해서 안 낫는 것이 아니라 체력이 딸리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바이러스를 이길 힘이 부족한 것입니다. 자꾸 독한 감기약만 먹지 말고 헴철로 혈 보충을 해주든지 면역 증강제로 면역력을 올려야 고생을 덜하게 됩니다. 늘 다정하게 같이 다니는 70대 부부도 감기가 심하게 걸렸을 때 헴철을 하루 두 포씩 며칠 드시면 금방 회복된다고 하십니다. 충분한 혈액 보급은 질병을 이겨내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혈관 청소의 명수 전칠삼 사포닌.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뇌혈관, 심혈관 질환에 관한 관심도가 부쩍 높아졌습니다. 재산이 수십조 원에 이르던 삼성 이건희 회장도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후 오랜 기간 입원했지만 결국 사망하였죠. 요즘엔 사람들이 방송 매체들을 많이 접해서인지 3시간이라는 골든타임 안에 응급실로 가서 처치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심장에 스텐트 시술을 하거나 뇌경색, 뇌동맥류 시술을 받아서 심각한 타격을 모면하게 된 분들도 많습니다. 이후 대학병원이나 준종합병원에서 혈전 용해제나 아스피린 처방을 받아서 꾸준히 복용하게 되죠. 아무리 경기가 어렵더라도 대학병원에는 이러한 사람들로 넘쳐나서 3분 진료받는데 2시간 이상 기다리기 일쑤입니다. 저희 외가 쪽에는 심장병 내력이 있습니다. 외가의 몇 분은 이미 심장마비로 고인이 되셨고 외삼촌 한 분은 70세가 되기 전에 심혈관이 막혀서 가슴이 뻐근한 증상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담 결린 것으로 오해하는 바람에 골든타임을 놓쳐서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도 있었습니다.
저도 심장질환을 조심해야 하는데 40대 후반에 늦둥이 딸을 임신하는 과정에서 임신 중독증에 걸렸습니다. 당시 혈압이 200에서 220까지 올라갔는데 혈압이 이렇게 오르면 심장에 타격을 주게 됩니다. 검진 결과 좌심실 비대라고 했습니다. 출산 후 4, 5개월간은 고혈압이 조절되지 않아서 혈압약을 두세 가지 중복 처방받았습니다. 지금은 적응이 되어 가장 약한 혈압약 하나를 복용 중입니다. 그러니 저도 심장에 혈전이 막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합니다. 헴철과 더불어 전칠삼으로 관리하고 있고 나토키나제 제품도 꾸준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약국에 방문하는 고객 중 혈관 관리에 대해 관심이 높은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동안 많이 복용하던 은행엽 X 대신 전칠삼 사포닌이 대히트를 치면서 전 국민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칠삼은 땅에서 7년 정도 재배한다는 의미에서 전칠이라 하고 3에서 7년을 재배한다고 하여 삼칠이라고도 부릅니다. 또 전칠삼 잎의 개수가 3개에서 7개라고 하여 삼칠로 부른다는 말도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삼칠에 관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는데 예로부터 어혈을 해소하는 약재로 쓰여왔습니다. 중국에서 만든 편자환에도 삼칠이 다량 들어있는데 간경화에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그동안 삼칠을 분말로 하여 만들어진 제품이 국내에서도 판매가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천연물 그대로 추출하거나 분말로 만든 제품보다는 천연물의 유효 성분만을 추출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뿌리, 줄기, 잎 등을 함께 약탕기에 달여서 먹지 않고 유효 성분을 얼마나 고순도, 고함량으로 추출하여 제품을 만들 수 있느냐를 다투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한의학도 그만큼 과학화가 필요한 시대이죠. 뇌졸중, 심근경색의 최고인 전칠삼. 전칠삼에는 인삼 사포닌에 함유된 대표적인 사포닌인 RG1, RB1 외에 노토진세노사이드 R1이라는 고유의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인삼이나 홍삼이 보약 개념이라면 전칠삼은 혈관에 낀 노폐물을 청소하는 데 더욱 활성이 강한 물질입니다. 또한 RG1 사포닌은 교감신경을 활성화하므로 피로 개선과 집중력 개선에 도움이 되고 RB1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므로 안정을 가져다주고 호르몬 생성을 도와줍니다. 수족 저림이나 하지 정맥류 개선에도 상당히 좋은 반응을 보입니다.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의 차이점. 사포닌은 인삼이나 도라지 종류에 들어있는데 비누처럼 거품이 난다는 뜻에서 사포닌이라는 말이 유래되었습니다. 마치 기름때 묻은 빨래를 비누로 빨면 지용성과 수용성의 오염들이 모두 사라지듯 거품이 나려면 분자 내에 친수성 부분과 소수성 부분 둘 다 있어야 합니다. 사포닌은 지용성 물질과 수용성 물질 모두 잘 흡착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 혈관 속에 있는 찌꺼기들을 잘 배출시킬 수 있죠. 그야말로 혈관을 청소해 주는 것입니다. 하수관도 오래 사용하면 이물질이 많이 끼듯이 인체 내 혈관도 50년 이상 사용하다 보면 이물질이 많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스텐트 시술 후 클로피도그렐 같은 항혈전제를 복용하는 사람들도 혈관이 다시 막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더욱더 전칠삼을 챙겨 먹는 게 좋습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을 훨씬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술이나 수술을 앞두고 있다든지 치과 치료를 할 때는 아스피린처럼 쉬었다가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질병이 있는 분들은 복용 전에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칠삼 사포닌은 정맥순환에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하지 정맥류로 고생하는 분들도 전칠삼 사포닌 복용 후 호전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치질에 걸려서 출혈이 있거나 붓고 통증이 심한 사람들은 하루 두 포로 증량하여 며칠 복용 후 한 포로 줄인다면 아주 빠르게 좋아지므로 그런 분들은 통으로 구매하기도 합니다. 성형수술 후 부기를 내리는데도 전칠삼 사포닌과 한약재 처방인 당귀수산을 같이 복용하게 할 경우 며칠 만에 부기가 잘 내리므로 모 성형외과 의사분은 아예 전칠삼을 먹는 게 좋다고 말해준다는군요. 진세노사이드 배당체와 플라보노 배당체가 강력한 혈관 청소부 전칠삼. 전칠삼은 림프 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부기로 고생하는 분들이 전칠삼을 복용하면 대부분 만족합니다. 저는 오후가 되면 다리가 부어서 신발이 잘 안 들어갔는데 요즘은 그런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목 옆쪽에 나있던 쥐젖 때문에 피부과에 갈 예정이었는데 전칠삼 복용 후 일주일이 안 되어서 저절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전칠삼이 림프순환에 정말 도움이 된다고 느꼈습니다. 전칠삼은 주로 오전 식전에 복용하도록 권장합니다. 식사 후 복용할 경우 아무래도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장이 매우 약한 분들은 아침 식사를 하고 1시간 후에 복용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전칠삼은 강한 기를 가진 약성으로 막힌 곳을 잘 뚫어주므로 만약 혈액이 부족한 상태의 사람이 전칠삼을 복용할 경우 약간 어지럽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고령의 노인들은 전칠삼과 더불어 헴철을 같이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족한 혈액을 보충해주면서 막힌 곳을 뚫어주니 기운이 나면서 순환이 잘 됩니다. 전칠삼을 복용하니 피로가 풀리고 머리가 맑아져서 살 것 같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전칠삼만 꾸준히 복용하는 분들도 있고 헴철만 계속 드시는 분들도 있고 두 가지를 함께 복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황과 체질에 맞춰 복용하면 무리가 없습니다. 저녁에 전칠삼 사포닌을 복용한 분들 중 잠이 잘 안 온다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RG1 사포닌은 흡수 속도가 빠르고 교감신경 항진 작용을 하므로 피로 개선에는 빠르지만 숙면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전 복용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칠삼을 복용한 후에 술을 마시면 너무 빨리 취하는 바람에 당황하는 분들이 있으니 저녁 무렵에 술과 함께 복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전칠삼의 혈액순환 작용이 강해서 술도 더 빨리 취하게 하는 모양입니다. 오메가3를 먹어야 하는 진짜 이유. 극장에서 영화를 볼 때 콜라와 콤비로 집어먹는 팝콘, 마가린에 구워서 야채, 달걀, 슬라이스 햄을 넣은 토스트, 스트레스를 받을 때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초콜릿 한 조각. 그 속에는 사실 트랜스 지방이라는 고소한 유혹이 숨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왜 나쁠까요? 자연 그대로의 불포화 지방산의 형태는 시스 결합이라고 합니다. 한쪽은 무겁고 다른 한쪽은 가벼운 형태입니다. 반면 트랜스 지방의 형태는 양쪽에 딱 균형이 맞아집니다. 그래서 잘 굳어지는 것입니다. 쇼트닝이나 마가린은 시스 형태의 기름을 인위적으로 트랜스화시킨 기름입니다. 수소를 첨가해서 트랜스 지방을 만드는데요. 보관이나 이동이 편리하므로 인간의 편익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름 형태입니다. 1960년대에는 마가린이 건강에 좋은 줄 알고 달걀을 넣어 밥에 비벼 먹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못 먹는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했죠. 트랜스 지방은 자연계에는 존재하지 않는 기름입니다. 즉, 조물주께서 만들지 않은 인간의 발명품인데 입맛을 돋울지는 몰라도 순리에 역행하는 기름, 우리 세포막을 딱딱하게 경화시키는 기름입니다.
돼지기름, 올리브유, 옥수수기름, 들기름 네 가지를 고체화해보면 어느 기름이 가장 먼저 굳어질까요? 제일 먼저 포화 지방산인 돼지기름이 굳어지고 그 다음 올레산인 올리브유가 굳어집니다. 리놀레산인 옥수수 기름은 그보다 더 늦게 굳어지고 알파 리놀렌산인 들기름은 영하 10도, 20도 정도로 얼려야 겨우 굳어집니다. 이중 결합이 많을수록 세포막이 부드러워집니다. 이런 성질 때문에 우리 몸의 세포막의 유동성을 좋게 하려면 오메가3의 비율을 높여야 하는 것입니다. 강물에 뗏목을 띄워서 가려고 한다면 물이 찰랑찰랑 움직여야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강물이 얼어버린다면 뗏목이 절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세포막이 지방층이고 뗏목을 단백질에 비유해본다면 지방층이 많은 세포막에 단백질로 만들어진 호르몬들이 신호를 잘 전달해야 신체가 원활해질 것입니다. 지방층의 유동성이 떨어진다면 인슐린 저항성, 뇌하수체 호르몬, 성호르몬의 저항성이 생기게 됩니다. 저항성이란 쉽게 말해서 호르몬에 저항한다는 뜻이니 인슐린을 수용체에서 못 받아들이게 되고 뇌하수체 호르몬을 세포에서 못 받아들입니다. 오메가6가 포함된 식품을 많이 섭취한다면 그만큼 세포막의 유동성이 떨어져서 당뇨병이 생기거나 부신, 갑상샘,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포막은 우리 몸 전체를 구성하는 요소이므로 건강해지려면 오메가3를 충분히 섭취하여 세포막이 유동성을 갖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메가3, 6, 9은 무엇이 다른가? 식물은 봄과 여름에는 세포대사를 촉진하기 위해서 오메가3의 합성량을 늘리고 가을과 겨울에는 광합성으로 만든 양분을 저장하고 세포대사를 억제하기 위해 오메가6 합성량을 늘린다고 합니다. 세포막에 오메가3가 많으면 세포막의 유동성이 커지고 세포막에 오메가6가 많으면 세포막의 유동성은 작아집니다. 식물은 계절에 따라 세포막의 조성을 달리하지만 사람은 사계절에 관계없이 세포막의 유동성이 커야 건강합니다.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다른 점은 세포막의 유동성 차이뿐만 아니라 이로부터 만들어지는 생리활성 물질도 다릅니다. 모체 필수 지방산이란 인체에서 합성할 수 없어서 반드시 먹어주어야 하는 기름입니다. 알파 리놀렌산과 올레산을 먹어주면 됩니다. 알파 리놀렌산은 들기름에 많고 올레산은 올리브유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만든 오메가보다 조금 천천히 세포막이 교정되겠지만 모체 필수 지방산의 진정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갓 짜낸 신선한 들기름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많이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한 장작불 역할을 하고, 비타민은 우리 몸이 잘 돌아가게 만드는 효소나 조효소의 성분이며, 미네랄은 수많은 신호 전달에 필요하고 비타민의 작용을 도와주며 효소의 구조를 안정화합니다. 땅의 산성화로 인해서 야채나 과일에 충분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고 또 현대인의 식생활 패턴이 골고루 영양 섭취를 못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최소한 종합 비타민 하나 정도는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질 좋은 지방산도 꼭 챙겨 먹어야 합니다. 지방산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기름으로서 모든 세포막을 감싸고 있습니다. 만약 이 세포막이 나쁜 기름으로 이루어져 염증을 유발한다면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투여해도 염증을 잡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질 좋은 오메가3로 염증이 가득한 세포막을 교정하는 것은 염증과 통증을 치료하기 위한 기본 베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오메가3 index는 과연 얼마일까? 세포막의 조성을 조사하는 방법은 오메가3 index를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인의 오메가3 index는 나쁘지 않습니다. 서구 쪽은 튀김 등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오메가3 index가 한국인보다 낮고 비만이나 심장병에 더 많이 걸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상적인 오메가3의 비율은 12% 정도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인의 평균 오메가3 index는 약 8%입니다. 하지만 만약 생선을 싫어하거나 채식을 잘 안 하거나 들기름을 많이 안 먹는다면 오메가 index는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아이들은 나물을 잘 안 먹습니다. 생선도 잘 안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메가3 index가 6.5 이하인 어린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들기름으로 무친 나물보다는 옥수수 기름으로 튀긴 음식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의 입맛이 점점 서구화되고 있죠. 계속해서 이런 음식을 먹다 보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세포막의 이상적인 비율이 깨져서 아토피, 알러지, 비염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메가3 index는 주로 적혈구 세포막을 조사합니다. 정상적인 세포막에는 여러 가지 지방산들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메가6 지방산이나 포화 지방산, 트랜스 지방을 많이 먹는다면 세포막의 유동성이 깨어지니 세포 내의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결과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과 ADHD, 우울증 등 정신적인 질병, 알러지 등 면역계 질환, 암 등의 질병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오메가3를 꾸준히 먹으면 한 달에 오메가 index가 1 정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4, 5개월은 먹어주어야 정상 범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튀김이나 도넛 등의 트랜스 지방은 될 수 있으면 멀리하고 질 좋은 오메가 제품을 골라서 드시기 바랍니다. 나쁜 기름을 빼내려면 마중물을 부으라. 마중물을 부으면 펌프에서 물이 나오듯이 질 좋은 기름을 먹으면 몸 안에 나쁜 기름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염증이 가득한 오메가6 계열의 지방산은 오메가3를 먹어주면 점차 건강한 세포막으로 교정될 수 있습니다. 좋은 필수 지방산의 섭취는 건강의 기초입니다. 오메가3가 국민 영양소인 이유는 필수 지방산을 대체할 영양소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포막은 반드시 질 좋은 기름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오메가3 index를 올려주는 것이 건강의 기초입니다. 그런데 오메가3 안에 기름이 산패되는 것을 방지하는 항산화제가 같이 들어있어야 질 좋은 오메가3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안 먹느니만 못합니다. 대개 토코페롤을 항산화제로 넣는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송약사의 영양소 요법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이 책의 저자 송정숙 약사는 중앙대 약학과를 졸업 후 30여 년간 약사로 일하고 있으며 현재 부산 영도구에서 만수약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유튜브와 블로그도 운영하며 질병의 근원을 파악하고 영양소로 몸을 고치기 위한 다양한 정보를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감기부터 시작해서 질병에 걸렸을 때 증상 완화에 초점을 맞추는 대증요법을 따라갑니다. 하지만 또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빈번하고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않는데요. 저자는 각자 체질에 맞으면서도 몸 상태에 맞는 영양소를 보충함으로써 근본적인 치료를 해 나가도록 그 방법을 친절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영양소 요법은 즉각적인 치료 효과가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똑똑한 치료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저희 아이들이 최근에 각기 다른 바이러스 감염으로 두 번씩 입원을 하고 감기 증상이 계속해서 이어지니 대증요법보다 좀 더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 없을까 많은 고민을 하던 차에 이 책을 만났습니다. 병원 처방약을 쉴 새 없이 먹다 보니 아이들 위장에도 무리가 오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이 책을 보게 되었고 어떤 영양소를 섭취하면 면역력을 올리고 만성염증을 해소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어 정말 기쁘게 읽었습니다. 오메가3를 왜 꼭 먹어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고 전칠삼과 헴철, 요오드, 나노 커큐민 등 관심이 없으면 알 수 없었던 영양소들을 알게 되어 큰 수확을 안겨주는 책이었습니다. 영양소의 설명을 위해서 어려운 화학식이 가끔 등장하기도 하지만 여러 사례와 더불어 나는 어떤 영양소를 섭취해야 하고 얼마의 기간 동안 어떤 제품을 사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 유용한 책이기도 했습니다. 최근 들어 몸에 힘이 없고 어지러움을 느꼈던 저도 헴철을 사러 약국에 들리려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선물 같은 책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